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블슬라임하우스 쭈밍TV의 쭈밍이고요.
로라의 로블하우스의 로라입니다.
오늘은 한번 Minecraft tower를 해볼 건데요. 지금 시작해볼까요?
약간
네, 이 노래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로라씨랑 같이 있습니다. 사람들 자꾸 뛰게 해가지고.
이거 숏, 이 버튼이 여기 있어서 화면이 잘 안 보여요.
오, 아! 이게 뭔가요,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여서.
근데 이게 샵 사이에
아, 삽이 왜 저기 있냐.
방해.
방해하려고. 어차피 이거 삽도 계속 있잖아요. 다 보이지. 오.
전기장.
이거 뭔가 타워볼 헬 따라. 아! 뭐야, 닿지도 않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 하하하.
네.
옥새. 오, 오, 오! 근데 사다리 진짜. 사다리. 다 거기 레이저. 레이저요. 진짜. 아, Minecraft 하니까 약간 어려워. 오, 좀 크게 말해주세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여기 또 뭐가 있네? 용의 머리가 이렇게 어려워.
용의 머리.
네, 용의 머리 있습니다. 좋아. 여기 보세요, 저 지금.
와,
여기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정말 타워볼
네, 진짜 다. 아, 이걸 어떻게. 아!
했어요, 지금.
죄송해요. 저 진짜 화낼 마음은 없어. 그냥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어려울 줄이에요. 저 생각만 해도 Minecraft가, 저 Minecraft 이전에 그것도 찍을까 한번 하는데, 한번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와,
아, 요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진짜 Tower of Hell은 시간 많잖아요.
7분 50.
근데 7분 정도, 얘는 4분 주네요.
와, 이거 깨는
4분 주어. 진짜 힘들겠다. 근데 이거 배지 획득할지도 몰라. 근데 배지 획득이 왜 좋을지 모르겠어요.
되죠?
자기 프로필에 들어가서 배지 획득을. 아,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아, 이 샵 버튼 좀 없어지면 좋겠어.
<laughs> 샷버튼. 오케이. 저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아, 진짜 시간 좀 추가해 주세요.
너무 어려워. 아, 이 샵 버튼 좀 없어지면 좋겠어요.
<laughs> 저 시간 좀 추가해주면 좋겠어요.
떨어졌네요. 추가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죽을게요.
어차피 저희 다 올라왔어. 아, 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정말. 아, 네! 네! 이러지 마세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죄송해요. 이건 진짜, 저 거의 다 왔었는데. 진짜.
빡겠습니다.
바뀌겠습니다. 이건 이상하게 죽어요.
네.
진짜. 아, 이상한 점프백.
그리고 사람이 밀려요.
사람이 밀리면은, 아, 진짜 샷버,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걸걸?
아니, 뭐예요, 지금. 똑같은 걸 계속 하라고 하는 거예요?
으아!
<laughs> 똑같지는 않네요. 똑같지는 않아요. 아, 이게 뭔가 더 재밌어요.
몇 번 더 하면 좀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약간 조정하기가 힘드네요. <coughs> 아, 뭐야! <coughs> 마인크래프트 닿지 않게 Minecraft 피가 있어가지고 안 죽는단 말이에요. 별로. 근데 여기는 바로 한 번에 죽네요, 여러분.
엥? 왜 죽었죠? 제가 왜 죽은 거지?
<coughs> 그 라바 닿지, 저도 닿지 않았는데 죽었어요.
닿지 않았는데? 라바라고요?
내 라바 같은. 아, 벌써 시간이 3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와, 시간이 정말 짧네요.
진짜 작네요. 완전 작.
라바가, 오, 라바, 오케이. 잠깐만요. 왜 저, 오, 이거 약간 아, 저 사람한테 가라.
와, 또 죽었어.
휘! 여기 그나마 재밌는데 밑에 라바가 있어가지고 지금. 밑에서 빛이 난. 왜 이렇게 빛이 나? 너무 잘 보시면 밑에, 거의 다 온다. 이 판은 좀 쉬운 것 같네요, 여러분. 깰 수 있을 것 같아. 로라씨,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 이건 아래 있어.
이것만 깨면 될 것 같아요. 못 깰 것 같아. 됐어. 이 시간이 진짜. 아니, 나무가 막 이렇게. 왜요? 왜요?
마지막 라바한테 죽었어요.
저 여기서, 여러분 드디어 깼습니다. 진짜 이거 보이기는 되게 쉽지만 되게 어렵네요. 하하하.
와.
그냥 게임은 이게 다예요? 지금 깼는데 지금 이게 다냐고요. 이거 그냥 재미로 하는 것 같고요, 여러분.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올라오세요. 올라 내려오세요.
네, 내려왔어요.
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laughs> 알람 설정까지 안 해도 돼요. 근데 해주면 감사하겠어요. 그럼 안녕!